예, 안녕하세요. 툴레 전문점 랙스테이션입니다. 오늘은 그랜드 카니발 차량에 툴레 신형 에포스를 장착을 할 건데, 우리 고객님께서 이번에 업그레이드를 하셨어. 업그레이드. 뭐에서 업그레이드 하셨냐? 툴레 이제 이지폴드를 사용하고 계시다가 이 에포스 신형이 나온 걸 보시고 에포스를 업그레이드 하셨는데, 이지폴드 가격이 비싸잖아요. 우리 고객님 거 179만원짜리죠. 179만원짜리인데 지금 에포스로 이게 이제 변경을 하셨어요. 근데 가격이 부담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 저희가 또 보상 판매를 해드렸죠. 보상 판매. 이거는 뭐 저희 매장이면 되는데, 저희 매장에서 구입하신 고객님들은 뭐 이 에포스나 이런 것뿐만 아니고 웬만하면 보상 판매를 해드려요. 그러니까 우리 고객님이 추가금을 당연히 내야지. 그죠, 고객님? 예, 추가금을 내시고 신형 에포스를 교환을 했어요. 그래서 왜 교환을 하셨냐? 우리 고객님께서 전기자전거를 타시는데 전기자전거를 타시다 보시니까 옛날 이지폴드 실기가 좀 불편하거든. 안 실린 건 아닌데 좀 불편해. 그래서 이 에포스 신형을 보고 아, 이거다 싶어가지고 저한테 전화를 하고 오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설치를 한번 해드리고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그죠, 고객님? 예, 자, 한번 제가 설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영상 한번 찍어봤지만은 우리 고객님 이제 사용하는 방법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예전에 써보셨으니까. 근데 그거하고 차이점을 이제 알려드립니다. 자, 에포스 두 대용 가볍습니다. 가볍고 이거는 이 볼에 올려놓고 똑같아요. 이지폴드랑 여기랑 같습니다. 여기까지는 같아요. 자, 요거 체결하는 거 여기까지는 같습니다. 근데 이제 전기장치도 연결하면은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은 전기장치가 이제 예전처럼 그냥 걸쳐 있는 게 아니고 딱 고정이 되고, 그리고 전기장치도 지금 이제 연결했잖아요, 고객님. 연결을 하면은 예전에는 이제 번호판에 등이 안 들어왔는데 또 등이 들어와. 왜 야간에 또 운행을 하셔야 되잖아. 야간 라이딩 하셔야 되잖아. 근데 불이 안 들어오면 저게 번호판이 달려있는 날 또 우리 또 신고충들이 많아요. 근데 신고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또 불이 또 들어와요. 식별이 가능하도록. 그래서 여기까지는 같아요. 근데 이제 딱 펴보면은 완전 틀리죠. 펴봤는데 틀린 게 뭐냐? 예전에 이지폴드는 arm이 있었는데 arm이 없잖아요. 왜 없어요, 고객님? 예전에 arm이 있었을 때 어땠어요, 고객님? 실기가 불편했잖아. 그러니까 왜냐면 전기자전거 같은 경우는 이 배터리도 있고 다운 튜브도 두껍고, 다운 튜브, 제가 이 자전거 한번 올려볼게요. 왜냐, 이게 전기자전거인데 제 영상 보시면 얼마 전에 제가 한 대 구입한 건데 이게 다운 튜브가 두꺼우니까 이게 물릴 데가 없잖아요. 집게로. 그잖아요, 고객님. 근데 이거는 집게 방식이 아니고 이 arm 방식, arm 밴드 방식이기 때문에 사용하기가 편한 거예요. 자, 한번 제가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올려볼 건데 전기자전거를 올리기 전에 일단은 기본 세팅이 중요합니다. 일단 요거 빼놓고, 예, 스트랩 빼놓고 스트랩 빼놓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arm이 왔다 갔다 움직이기 때문에 자전거 어디를 올려도 다 올릴 수가 있어요. 그죠, 고객님? 자, 이렇게 해서 잠깐 놓고, 전기 자전거는 이 전기 자전거가 무게가 한 25kg 합니다. 25kg. 아, 무거워. 아, 뭐 저희야 들 수 있는데 좀 연세 좀 있으신 분들은 들다가 다치실 수 있어요. 그죠, 고객님? 그런 적 있어요, 없어요? 있죠? 예, 그럴 것 같아, 우리 고객님. 예, 자, 그래서 이거 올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전기자전거는 원래는 여기 로딩 램프라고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밀고 올라가는 그 또 액세서리가 있어요. 그거 말고 올리셔야 된다. 그럼 이렇게 올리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살짝 올립니다. 살짝 올려서 이 상태에서 힘껏 밀면은 조금 쉽게 편하게 올릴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올라가죠. 띠리릭 하고 올라가면 이렇게 딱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예, 요 상태에서 어디를 물려야 돼? 예전에는 여기를 집게로 물려야 되는데 두껍거나 안 물릴 수 있잖아요. 짧으니까 집게가. 근데 이거는 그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를 제가 여기 물려볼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를 딱 댑니다. 이렇게 딱 돼요. 또 높낮이가 조절되게 딱 돼요. 이렇게 딱 되죠. 요 상태에서 요 밴드로 이렇게 딱 묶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바퀴 스트랩도 많이 길어져 가지고 이런 식으로 여기 걸어 주시는 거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걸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근데 내 자전거가 팻바이크다. 그럼 이 스트랩이 짧아요. 그럼 이 스트랩도 다른 걸로 팻바이크 전용 스트랩으로 교체가 가능해요. 이렇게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어때요, 고객님? 자, 예전에는 자전거 올렸을 때 불편하잖아. 솔직히 저도 알아요. 근데 이지폴드가 안 좋은 게 아니야. 그냥 일반 로드나 MTB는 아직도 좋아요. 이거요? 기가 막히죠. 볼까요? 이렇게 해서 딱 제껴집니다. 제껴지는데, 자, 볼게요. 제껴지는데 무게가 무겁잖아요. 그래도 이거는 완벽하게 버티는 이유가 뭐냐? 이지폴드가 틀리게 이거는 또 강철 와이어가 딱 잡고 있어. 자, 여기 봐봐요. 얼마나 튼튼하고 안정적이에요, 이게. 딱 보면은. 그죠, 고객님? 예, 이렇게 잡고 있으니까 전기자전거 두 대를 거치해도 안전하게 거치가 가능한 거예요. 어때요, 고객님? 돈 쓸만 하죠? 네. 그죠? 돈 쓸만 하죠? 자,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다시 딱 접어놓고, 그리고 틸트된 상태에서 트렁크 오픈이 되고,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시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장착을 하고, 우리 고객님께서 이제 이거를 장착을 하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사용하고 계던 이지폴드, 그것도 저희가 대품 처리를 해드렸어요. 보상 판매. 그거는 보상 판매 금액은 이 제품 상태에 따라 상이하니까 참고하시고, 그 보상 판매된 제품은 저희가 중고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저렴하진 않습니다. 이지폴드는 저렴하진 않지만은 그래도 저희가 이제 보증을 해드리는 제품이니까 그 제품을 구입을 하고 싶으면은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금액이랑 사진이랑 걸 보내드려요. 어때요, 고객님? 장사님 좋죠? 자, 이렇게 한번 해볼고 한번 내려볼게요, 제가.
자, 이제 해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체를 해볼 건데, 우리 고객님들 궁금하셨던 게 뭐냐면은 여기에 이제 자전거 두 대를 실었을 때 간섭이 있냐 없냐 그걸 궁금해 하셨거든요. 근데 예전 이지폴드보다 좀 넓어졌으니까 뭐 정확히 어느 정도 넓어졌는지 몰라요. 근데 넓어졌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예, 그러니까 두 대 다르실 때는 핸들이 당연히 여기 걸리니까 이쪽을 보게끔 장착하시면 되고, 이 자전거 같은 경우 무게가 한 25kg 정도 되고 앞바퀴 29인치, 뒤에는 27.5인치 이제 멀레 세팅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자전거 두 대 올리시더라도 안정적으로 이제 운행이 가능하세요. 참고하시면 되고, 고객님. 자, 한번 내려볼게요. 이것도 이지폴드랑 마찬가지로 키가 하나로 다 사용이 가능하세요. 원키가 되어 있어요, 기본적으로. 자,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내릴 때는 바퀴부터 눌러서 빼고, 여기도 눌러서 빼고, 그 다음에 요거 스트랩 빼서 이렇게 빼시면 됩니다. 그 자전거를, 그리고 이게 제가 처음이라서 이렇게 올려놨는데 몇 번 올리시다 보시면은 이 위치가 또 따로 있어요. 어느 정도 위치에 올려야 된다는 거. 그러니까 그때는 여기에 세워놓고 올리시면 되지. 그럼 편하지. 자, 이렇게 내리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사용 안 하시니까 이거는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보관, 이 스트랩 보관 딱 걸쳐 있게끔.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깔끔해야 되잖아요. 또 깔끔한 거 좋아하잖아요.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보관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보관. 어때요, 고객님? 괜찮죠? 그 다음에 사용을 안 하시니까 이쪽 접고, 이쪽 접고, 그리고 전기장치 빼고, 전기장치는 13핀입니다. 유럽식 13핀이고, 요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걸쳐 놓는 거예요. 이렇게. 이지폴더가 더 이렇게 딱 걸쳐지는 게 이게 절도 이렇게 딱 걸쳐지네. 예. 그리고 손잡이 그냥 올려서 빼시면 돼요. 이렇게. 자, 요게 답니다. 요게 다예요. 얼마나 편해. 그리고 이제 이게 견인장치 캐리어 같은 경우는 이 번호판을 꼭 붙이고 다니셔야 돼요. 우리 고객님 이지폴드 거 떼어가지고 번호판 붙이겠지만은 번호판을 붙이고 다니셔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저희 매장에 오시면은 저희가 번호판 발급 받을 수 있게 다 이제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참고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게 이제 이지폴드는 이제 아니 에포스는 두 대용, 세 대용 두 가지로 나오고 뭐 추가나 이런 건 안 돼요. 뭐 세 대에서 추가해서 네 대 이런 건 안 되거든요. 그리고 지금 출시 기념 프로모션이 있기 때문에 10만 원 할인된 금액과 이 전용 에포스 전용 가방을 드리고 있거든요. 저희 매장에는 이거 뭐 구입하셔도 뭐 한 달 있다 주는 게 아니고 저희는 구입하면 바로바로 드립니다. 저희는 재고가 다 있어요. 두 대용이건 세 대용의 재고가 있으니까 구입하시면 바로 보내드리고, 이 영상 보시고 오실 시간이 없으시다 그러면 저희 온라인 쇼핑몰 네이버 스마트스토어에 주문하시면은 제품이랑 가방까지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 한정 프로모션 놓치시면 안 돼요. 왜냐면 10만 원 그리고 가방까지, 그럼 거의 한 20만 원 정도 DC 해드리는 금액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3월달 됐으니까 그랜폰도나 아니면 이제 자전거 대회들이 많이 있으니까 뭐 차 안에다 실지 마시고 차도 지저분해지고 차 안에 다 상처가 나니까 견인장치가 있으시면은 견인장치용으로 이 신형 에포스로 자전거 이동하시면 안전하게 이동 가능하니까 이 영상 보시고 관심 있으신 고객님들은 넥텐 연락 주시면은 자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